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일 년 우리 전산세무 및 TAT 관련 주요 개정세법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뭐, 아, 과거에 기출됐던 부분이 제가 요약하고 요약한 게 이겁니다. 그래서 아, 이 개정세법에 대해서 전산세무 관련해 갖고는 별도 제가 카페나 여기 첨부 파일로 올려놓을 거예요. 에이포지로 해서 세 장 정도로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만 숙지하시면 될 겁니다. 아, 첫 번째는 부가가치세법이죠. 부가가치세법에서 보시면 첫 번째 사업자 등록 정정 처리 기한 단축 삼 일이었었는데 이제 이 일로 됐다는 거. 아, 이것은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죠, 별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경조사 관련 재화 범위 확대. 아, 이것은 뭡니까? 개인적 공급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작년까지는 이천이십 년까지는 일 인당 연간 십만 원 이하였었어요. 경조사 관련해 갖고. 근데 이것을 이제 나눠놨어요. 경조사하고 명절 기념일, 즉 회사 창립 기념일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어, 개인 뭐 결혼한다 이런 경우에 뭐 회사 물품 줬어요. 이럴 경우에 있죠. 이럴 때 각각 인당 십만 원 이하까지는 우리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것은 아주 아, 중요한 거죠. 이제 소규모 법인 사업자도 우리의 예정 신고를 아, 의무가 면제됩니다. 무조건 법인 사업자는 예정 신고를 하게 돼 있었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서부터 소규모 법인 사업자에서 직전 과세기간 과세표준 일 점 오억 미만에 대해서는 예정 신고되지 아, 고지 징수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반드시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부가가치세법에서 가장 많이 변경된 게 간이과세자예요. 간이과세자. 근데 우리 시험에서 보통 나올 때 있고 안 나올 때 있고 해서 한 문제 객관식에 나올까 말까 합니다. 근데 아, 기본적으로 이것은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간이과세자가 적용 범위가 확대됐다. 작년까지는 사천팔백만 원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늘어났어요. 그게 이제 계속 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일영영 공급대가 팔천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때문에 이게 더 늘어난 거예요. 납부 면제 기준이 작년에는 삼천만 원 미만이면서 코로나 때문에 사천팔백만 원까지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게 계속 아, 우리에게 가는 겁니다. 요게 아, 간이과세의 핵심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잠시 있다가 칠월 일일부터 적용되는 거 몇 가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간주임대료 계산할 적에 정기예금 이자율 아시죠? 아, 그것을 곱해갖고 계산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점 이 퍼센트로 어, 하향됐다는 거. 당연히 이것도 간주입금, 우리 TAT 일 급에서는 간주입금이 나오죠. 어, 간주입금에 대해서도 일 점 이 퍼센트 동일하다는 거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아, 다만 이거 하나 설명을 안 했네요. 아, 우리 팔천만 원 미만인데 예외 부동산 임대업 및 과세 유용장소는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부동산 임대업하고 아, 우리 과세 유용장소가 있다는 거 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가 아, 작년 코로나로 인해서 사천팔백만 원에서 팔천만 원 미만으로 확대됐어요. 근데 그 전에 이 사업자들은 뭘 발급했어요? 세금계산서를 발급했죠. 근데 부가세 기본 근거는 세금계산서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간이과세자 되면서 세금계산서 발급하지 못하게 하면 붕 뜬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분에 대해서 이제 간이과세자에 대해서 어떻게 됩니까? 아, 크게 세금계산서 발급, 원칙은 세금계산서 발급, 예외적으로 아, 우리 아, 영수증이 있다는 거. 요게 이제 핵심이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요 사업자에 대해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거래증빙이 아, 언제부터? 칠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이후부터입니다. 예외적으로 영수증은 과거에 있던 간이과세자들은 영수증을 발급하게 됐습니다. 즉 사천팔백 미만 사업자에 대해서 이렇게 되겠죠. 아, 그리고 세금계산서 그냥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령했으면 어, 공제세액으로 세액공제를 해주죠. 이때 매입세액 곱하기 아, 우리 업종별 부가가치율 했는데 이것을 이제 일괄적으로 이제 아, 공급대가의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요. 영 점 오 퍼센트. 즉 공급가의 영 점 오 퍼센트니까 만약 세금계산서 매입세액이 있어요. 그거에 오 점 오 퍼센트를 일괄적으로 아, 우리 공제해주게 됐어요. 그래서 업종별 부가가치율 곱하지 않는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이후부터입니다. 그 다음에 의제매입세 공제도 이제 아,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일 전에는 세액공제를 해줬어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을 이후에는 의제매입세 공제는 폐지된다는 거. 그래서 간이과세자는 아, 그 전은 유월 삼십일일 전은 우리 의제매입세 공제가 대상이 됐는데 안 한다 이겁니다. 이것도 아, 알고 계셔야겠죠. 아, 객관식 이론돼서 간혹가다 한 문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신용카드 사용에 따른 세액공제율이 있었죠. 아, 요것에 대해서 지금 일 점 삼 퍼센트이고 음식점하고 숙박업은 이 점 육 퍼센트인데 이게 다 하반기 때부터는 어떻게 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음식점하고 숙박업 이런 거 구분 안 하겠다 이겁니다. 일 점 삼 퍼센트로 통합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 보시면 세금계산서 발급 대상 간이과세자가 있겠죠. 이분들은 세금계산서 발급하기 때문에 신용카드 영수증 발급받을 때도 거기에 뭐가 있어요? 아, 매입세액이 있죠. 이럴 경우에 우리 공급받는 자가 일반 과세자일 경우, 아, 일반 과세자일 경우 어떻게 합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간이과세자가 있을 때는 우리 매입세 공제를 안 해줬죠. 아, 그런데 요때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 시 매입 공제가 된, 세액 공제가 된다는 거. 언제 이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이후겠죠. 아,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매입세 공제를 받기 위해서 우리 간이과세자한테 받았는데 요게 영수증 발급 대상자냐 아니면 세금계산서 발급 대상자냐 그것을 이제 구분해 갖고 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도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니까 어, 어떻게 합니까? 세금계산서 발급하고 수취 관련 가산세도 있다는 거, 이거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죠. 요게 우리의 부가세 주요 개정세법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음, 소득세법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소득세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아, 근로소득에서 우리는, 아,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근로소득에서 제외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는 근로소득에는 포함이 돼요. 다만 어떻게 한다고요? 요게 복리후생적 성질의 비과세 근로소득으로 이관됐다는 것. 결국 요게 신설이 됐어요. 요게 이제 시행령에 신설이 되는 겁니다. 과거에 시험 문제에서 근로소득에서 제외되는 것 이렇게 했을 때는 요것을 찾아냈죠. 근데 지금 이제 근로소득에 해당되면서 비과세 근로소득 항목이 되는 거예요. 아, 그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택 제공이 비출자 이용, 소액주주면 송업원, 이거 다 공부했던 내용이죠. 그전에는 근로소득에서 제외한다 그러는데 지금은 비과세 근로소득이라는 거. 그 다음에 중소기업 종업원의 주택자금 대여이익, 여기 대여 빠졌네요. 주택자금 대여이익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대여이익에 대해서는, 예, 주택자금 대여이익에 대해서는 뭡니까? 우리 비과세 근로소득이라는 거. 아, 그 다음에 칠십만 원 이하의 보험료, 이것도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어, 도서 공연, 신용카드, 소득공제. 우리 시험에서 그런 거 나오죠. 그럼 별도 총급여의 칠천만 원 이하자에 대해서 별도 입력하죠. 여기에 하나가 추가됐어요. 예, 예. 신문, 신문 구독료. 그러니까 만약 시험 문제에서 신문 구독료다. 그것도 종이신문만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인터넷 신문도 구독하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신문 안 본 지 한 이십 년 넘게 됐어요. 그래서 종이신문은 안 봅니다. 아, 스마트폰 보면 웬만한 기사는 다 제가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종이신문이 부수가 계속 떨어지니까 어떡합니까? 지금 소득공제라도 해주고 있어요. 이거 아마, 아, 신문사에서 로비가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 근데 아, 거의 이제 이거 갖고 누구 신문 보겠습니까? 볼 사람은, 아, 안 볼 사람은 안 봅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 요거죠. 결손금에 대해서, 아, 이천이십 년 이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발생 결손금에서부터 몇 년간? 십오 년간 이월 공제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법인세법도 동일하죠. 결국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구 년 발생한 이월 결손금 몇 년? 십 년간 이월 공제된다는 거. 이것도 다 코로나 때문에 그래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 년에 아, 뭐 결손금이 발생하는 업체들이 많겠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아, 중요한 것도 아니죠. 뭐 소득세 최고세율, 아, 우리 오억 초과가 사십이 퍼센트였는데 오억에서 십억까지는 사십이 퍼센트, 십억 원 초과에 대해서는 사십오 퍼센트다. 그렇죠? 요게, 아, 들어가, 추가됐다는 거. 그래서 소득세 최고세율은 사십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요게 소득세 우리 시험에 대한 핵심 중에 핵심이죠. 그리고 이제 법인세법 보시면 적격증빙, 접대비 중에서 우리, 아, 삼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 적격증빙을 수취해야 되죠. 이게 기준이 지금 얼마? 아, 지금 만 원에서 삼만 원으로 증액됐어요. 그래서, 아, 삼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 적격증빙을 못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것에 대해서 손금불산이 사회유출했죠. 그 다음에 소액 광고 선전비도 이것도 늘어났어요. 기준금액. 아, 이천이십 년에는 연간 삼만 원인데 개당 이만 원에는 여기 연간 삼만 원에 들어가지 않아요. 이것이 오만 원, 삼만 원 됐다는 거. 아, 요게 아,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사내 근로복지기금. 와, 우리 회사에서 근로복지기금 해가지고, 아, 회사에서 기부를 했어요. 이때는 지정기부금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서부터 그냥 전액 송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만약, 아, 사내 근로복지기금에 대해서, 아, 기출문제에서 지정기부를 했다 그러면 전액 송금사항으로 변경됐다는 거. 아, 그리고 기부금 송금 산입액 한도액 계산할 적에 이월결손금을 공제하죠. 아, 백 퍼센트 다 공제했었어요. 근데 일반 기업은 이월결손금에 대해서 소득금액의 육십 퍼센트만 공제하겠다 이겁니다. 이것은 일반 기업을 우대하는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이월결손금이 많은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소득금액만큼 적게 하니까 그만큼 기부금 한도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일반 기업 육십 퍼센트, 중소기업 백 퍼센트 이렇게 됐다는 거. 그래서 우리 시험은 다 중소기업에 나오죠. 중소기업 기준으로는 변동된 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외국 납부 세계에 대해서 이월공제 기간이 우리 오 년, 오 년, 오, 요거 퍼센트는 지우시고, 이 십 년으로 늘어났다는 거. 이것뿐만 아니라 조특법상의 모든 세액공제가 아, 뭐 칠 년, 오 년 뭐 이렇게 했었죠. 십 년으로 확대됐다는 거. 이거 참고적으로 하시면 되겠죠. 우리는 뭐, 아, 몇 년, 과거 전년도에 발생한 뭐 이월공제 이런 것에 대해서 입력하지만 뭐 십 년 전, 아, 오 년 전 이런 것에 대해서 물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제 객관식에 나올 수는 있죠. 그러니까 아, 세액공제, 이월공제 기간이 아, 십 년이다. 이것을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게 접대비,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접대비 중에서 각종 투자세액공제가 여러 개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헷갈려요. 뭐 임시투자, 과거에는 임시투자 세액공제도 있고 특정시설 뭐 이런 세액공제가 있는데 이것을 다 이제 통합으로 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아, 통합투자 세액공제가 신설됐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 기존 중소기업 투자세액공제 있지만 통합투자세액공제 둘 중에 하나 선택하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 아, 프로그램에 반영되겠죠. 그런데 이제 보통 하반기 정도에 반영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문제가 났다 그러면 기본 논리만 알고 있으면 입력하기에 쉽겠죠. 그래서 아, 기본 논리는 이겁니다. 기본 공제가 있고 투자 증가분에 대한 추가 공제가 있다는 것. 우리는 중소기업이 시험에서 나오죠. 그래서 투자액의 기본 공제율 중소기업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요거하고 이제 삼 년간 당해년도 투자액하고 삼 년간 평균 투자액을 비교해봐요. 결국 양식 나오면 이제 삼 년간 입력하게 나오겠죠. 그럼 삼 년간 문제 나오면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우리는 프로그램이 계산해 주니까 여기에 추가 공제율이 삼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곳에 대해서 한도가 있습니다. 투자 증가, 증가 공제에 대해서. 즉 기본 공제의 두 배까지만 한도다 이겁니다. A의 두 배. 그렇죠? A의 두 배. 요 기본적인 논리만 있으면 서식 나오면 여러분들이 쉽게 입력할 수가 있어요. 아, 제가 얘기했지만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서부터 아, 이천이십 년도 적용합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도 적용하는데 우리 기존에 있는 투자세액공제하고 통합투자세액공제 우리 기업이 선택하게 돼 있다는 거 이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시험에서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가 나, 아, 시험이 자주 나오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가산세가 이제, 아, 계산하는 문제가, 어, 해갖고 이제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신고서상에 뭐 일용공 지급명세서를 언제 제출했다 이런 문제가 나오죠. 아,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아, 이것도 이제 변경된다. 근데 언제? 칠월 이후입니다. 일월 일일. 그러니까 우리가 일, 사분기나 이, 사분기는 분기 단위로 제출하게 되시죠. 그래서 분기 단위 삼월 삼십일일이 일, 사분기죠. 요것에 다음 달 사월 삼십일까지 우리, 아, 제출해야 되는데 미제출했어요. 이때 가산세는 일 퍼센트였었죠. 그러면서 삼 개월 이내 제출했을 때는 오십 퍼센트 감면해갖고 영 점 오 퍼센트가 됐어요. 근데 이제 칠월 이후서부터는 이제 매월 단위로 제출하게 됐다는 거. 그러니까 칠월 달에 그것은 언제까지? 팔월 말까지, 다음 달 말이니까. 그것을 미제출했어요. 이렇게 매월 하면서 이제 우리 납세자들한테 좀 당근을 줬죠. 어떻게? 사분의 일로 우리 가산세율을 낮춰놨어요. 영 점 이오 퍼센트.
그리고 다만 삼 개월 이내 제출 때 오십 퍼센트 감면인데 이것을 기한 후 일 개월 이내 제출할 때는 오십 퍼센트 감면 영 점 일이오. 그러니까 삼 개월에서 일 개월로 변했다는 거. 요거까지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것은 아, 팔 번 같은 경우는 전산세무 일 급의 법인 조정에서 나오는 거죠. 법인 조정에서 나오고 티티 일 급에서도 법인세 부분에 대해서 가산세 계산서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천이십일 년 귀속분에 대해서는 뭐 상반기하고 하반기 다르게 가산세를 계산한다는 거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